이번 시간에는 블로그 첫 페이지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블로그 첫 화면은 매장 입구와 같은데요. 따라서 내가 꼭 보여주고 싶은 글을 첫 화면에 고정 노출하면 방문자의 체류 시간과 신뢰가 동시에 올라갑니다. 네이버 블로그에서는 이를 프롤로그 설정으로 해결하는데요. 자, 블로그 가시면 내 메뉴 보이시죠? 내 메뉴를 클릭하고 팀 변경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메뉴, 글, 동영상 관리 위에 있죠? 이걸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위에 프롤로그가 있는데요. 이걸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글을 여기서 설정할 거예요. 프롤로그에서 대표 메뉴를 프롤로그로 선정해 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프롤로그 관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 강조가 있고 이미지 강조가 있죠? 글 강조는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지 강조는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세 줄, 한 줄, 한 줄 있잖아요. 각자 이거를 한 줄로 보여줄 건지 두 줄로 보여줄 건지 세 줄로 보여줄 건지 정하시면 되거든요. 이미지가 한 줄로 보여지는 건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적에 맞게 이거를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이미지 강조형은 시공, 요리, 핸드메이드처럼 결과물을 사진으로 보여줘야 하는 업종이나 포트폴리오나 제품 리뷰를 전면에 내세우는 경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글 강조형은 노하우나 마케팅, 교육, 정보처럼 내용이 중요한 블로그 또는 텍스트로 신뢰를 쌓고 싶은 전문가에게 추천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글 강조로 선택할 것인지 이미지 강조로 선택할 것인지, 그리고 여기서 세 줄로 보여지게 할 건지 두 줄로 보여지게 할 건지 그걸 선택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필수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자기가 보여지게 할 카테고리를 선정해 줄 수가 있어요. 저는 블로그 해결법을 메인으로 보이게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싶은 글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선정하셔가지고 여기 확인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선택한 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조하고 싶은 사진이나 아니면 글, 아니면 후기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선정하셔서 메인에 보여지게 하시면 돼요. 내가 보여주려는 핵심이 이미지인가 정보인가를 생각하셔서 이미지로 설득한다면 이미지 강조형을, 설명이나 스토리텔링이 중요하다면 글 강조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프롤로그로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딱 보여주세요. 그러면 나머지는 글이 알아서 설명해 줄 거예요.